어차피 공속이니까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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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이스 맵. 절대 판자도 갔네. 그렇지. 뒤로 올 줄은 몰랐을 거다. 죽어. 빵이야. 커버 좋았다. 다행히 애들이 뇌절해서 다행이다. 근데 솔큐 치고는 이렇게 뇌절 커버를 칠 줄은 몰랐거든. 나이스. 알리마 침착해. 끌어내려. 거기 있으면 안 맞을 줄 알았지? 괘씸한 녀석. 사형. 빵이야. 오케이, 짝지? 조준 발사. 그렇지. 어디서? 어? 거기 가면 안 죽을 것 같아? 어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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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안 죽을 것 같았냐고. <laughs> 판자를 내리지.